알람이 울립니다. 네 시 삼십 분이란 얘기죠. 새벽이라 주위가 적막합니다. 화장실을 다녀와서 진통제를 챙겨 먹고 양말을 신고 휠체어를 옮겨 타서 엘리베이터로 내려가 교회를 갔습니다. 교회 한켠으로 경사로가 있어서 제가 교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요. 그 경사로에 거미가 지난밤 거미줄을 쳤나 봅니다. 교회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니 거미줄이 제 머리 위에 걸려 있어서 좀 찝찝한 느낌이 들더군요. 가만히 머리 위에 있는 거미줄을 뜯어서 한 올 한 올 걷어내고서 기도석으로 가 앉았습니다. 그러면서 거미줄에 대해서 잠시 생각이 났습니다. 처음에는 그곳에 거미줄이 있는 게 무척 짜증이 났었습니다. 그런데 돌이켜 생각해보니 거미는 그게 생업이었고 저는 그 거미의 생업을 방해한 것뿐이었습니다. 밤에 거미줄을 쳐놨다가 아침이면 그 거미줄에서 먹을 것을 구해야 하는데 제가 그 거미줄을 망쳐버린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성경 말씀은 시편 백삼십육 편이었습니다. 역사적인 사실을 열거하며 그러한 모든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음을 말하고 감사하라는 내용이었는데 거미줄의 일이 대비되었습니다. 나는 오늘 거미줄로 하여 무엇을 감사할까? 거미는 나로 하여 감사할 일이 생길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거미나 나나 감사할 거리가 없습니다. 불만을 얘기하자면 거미가 더 많겠죠. 거미의 생업을 망쳤으니까요. 물론 뭐 다시 거미줄을 치겠지만. 그런데 이 문제는 오늘 하루로 끝나지 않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거미는 계속 거기에다가 거미줄을 칠 것이고 나는 그 길로 매일 다녀야 하기 때문입니다. 복구하고 망치는 일이 계속 반복되겠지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거미가 딴 데로 가서 거미줄을 치게 해주세요. 그렇게 말입니다. 누군가 제 기도 제목을 듣고 별 시덥잖은 것도 기도한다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잘 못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시간이 있지만 대충 얼버무리고 맙니다. 왜냐하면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제목이 제게는 너무 크고 버겁습니다. 뭐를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에게 가장 절실한 것들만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내 건강을 위해서, 내가 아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떤 사람이 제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더냐고. 지금 현재로서는 들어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아내도 아들도 제 주변의 모든 아는 사람들도 제가 기도한 대로 잘 지내고 있으니까요. 그러다가 그만 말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나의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들어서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미사구입니다. 그냥 기도할 때 쓰는 아름다운 문구입니다. 그러자 다시 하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그 말이 거짓말이냐고. 또 생각해보니 거짓말은 아니었습니다. 아닙니다. 거짓말은 아닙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고. 미사구가 거짓말이 아니면 그건 참말이지 않냐고. 맞습니다. 참말입니다. 근데 하나님 그 말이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들어쓰시기에 너무 부족합니다. 보세요. 뭐 걷지 못하는 건 당연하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하나님 활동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를 위해 하나님 저를 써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이 싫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들어써지는 게 싫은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게 네 진심이냐? 가만히 생각해 보니 또 진심도 아닙니다. 뭔가 나도 쓰임받고 싶습니다. 그럼 뭐가 내 진심이냐? 두려운 것입니다. 현재 이 상황에 그냥 안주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고난과 고초를 겪으며 죽을 둥 살둥 그렇게 살고 싶지가 않은 겁니다. 거미줄로 시작한 나의 기도는 천지사방으로 가지를 뻗쳐 기도의 주제가 막 중구난방입니다. 이걸 생각했다 저걸 생각했다. 그래서 저는 기도를 멈추고 찬양을 불렀습니다. 물론 머릿속으로 말입니다. 여기에 그 찬양을 함께 싣습니다. 목소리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냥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들어주소서 나의 주여, 내 영의 소원을 살피소서. 주가 주신 나의 이 생명 주 뜻대로 이끄사 어두워진 이 세상에 한빛 되게 하소서.